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기회 한번 또 더 드리겠습니다. 어, 투 플러스 원으로 어, 두 개 사면 하나 더 어, 해서 세 개를 획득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사만 원짜리도 있고 오만 원짜리도 있고 육만 원짜리도 있는데요. 예, 쭉, 쭉 내용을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해서 두 개 선택하시면 어, 십만 원에 세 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 백사십일 번 예, 보면은 어, 이거는 사만 원짜리예요. 사이즈는 이제 거의 다 어, 비슷비슷한 그런 중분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예, 봄이라 이제 화사하게 꽃하고 화분도 밝은 색상으로 해서 지금 다 코디하기가 좋은 어, 작품들이에요. 예, 이제 백사십일 번 몸통이 십일이고요. 그러니까 직경이라는 거죠. 높이가 십삼. 거의 이 정도 사이즈에서 뭐 조금 일 센티미터 더 늘기도 하고 일 센티미터 줄기도 하니까요. 사이즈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이 사이즈 참고하시고, 예, 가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사십일 번도 사만 원, 백사십 번도 사만 원. 어, 사만 원짜리는 좀 나갔어요. 근데 어, 이제 사만 원짜리하고 오만 원짜리 구성해서 어, 세 개를 하시면, 어, 오만 원짜리 세 개 하시면 십오만 원인데 십만 원이니까, 예, 엄청 유익, 저, 혜택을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만 원짜리 두 개에 오만 원짜리 하나 하셔도, 예, 십만 원에 세 개 가져갈 수 있고요. 어, 지금 저 뒤에 계속 나오겠지만, 어, 오만 원짜리만 해도 괜찮으시고요. 육만 원짜리를 추가하실 경우, 예, 육, 육, 오, 사 이렇게 뭐 하신다거나 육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육, 오, 오 이렇게 하시는 경우, 예, 하시게 되면은, 어, 만 원만 더 추가해서 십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백사십육 번도, 어, 사이즈는 거의 십이 곱하기 십사, 높이가 십사고요. 가격 오만 원짜리인데요. 어, 백사십육 번에 앞에 나갔던 아이들 두 아이를 추가하시든지 뭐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단 육만 원짜리가 하나 끼어 있을 경우는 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되고요. 또 뒤에 육만 원짜리가 계속 나오는데 육만 원짜리로만 세 개를 가져가실 경우는, 어, 육만 원짜리는 세 개면 삼, 육, 십팔, 십팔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십이만 원에, 그러니까 만 원 더 추가해서 십일만 원에서 만 원 더 추가해서 십이만 원에, 어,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육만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죠. 네.
네, 육만 원 할인받고 하나 더 가져가시는 거예요. 엄청난 <laughs> 어, 효과죠. 네, 그 다음 백사십구 번도 오만 원짜리고요. 네, 백사십구 번도 오만 원. 사이즈는 거의, 예, 비슷비슷해요. 십이 곱하기 십사, 어, 입구가 십이, 높이가 십사 정도 됩니다. 예, 어, 백사십구 번도 오만 원인데요. 예, 오만 원짜리 로 연결해, 어, 구성해도 되고요. 어, 오, 사, 어, 오, 사, 오, 뭐, 사, 사, 오, 이렇게. 오, 사. <laughs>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엮으시면 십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이제 저, 어, 이게 이렇게 해서 지금 묶어서 이제 뭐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없습니다. 예, 백사십팔 번도 예, 가격이 어, 오만 원이고요. 어, 십이 곱하기 십사 가격 비슷비슷한 중품 이상의 화분이에요. 네, 백사십팔 번도 색이 약간 이거는 이제 약간 핑크가, 연핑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화-, 어, 진하지 않고 그냥 화사하고 깔끔할 정도로, 예, 그렇게, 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육이하고 매치해서 코디해 놓으면 이쁠 거예요. 네, 백오십일 번도 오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역시나 십이 곱하기 십사예요. 예, 백오십일 번으로 이렇게 같은 또래로 해서, 어, 세 개 구성하시면 십만 원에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예, 기회에 선착순, 음, 먼저 주문하신 분이 먼저, 어, 찜하신 분들이 먼저 주인 되시는 겁니다. 예, 백오십일 번도, 어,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예, 오만 원짜리가 지금 계속 연이어 나오고요. 사만 원짜리는 한 두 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사만 원짜리, 어, 또, 어, 하고 오만 원짜리 구성해서 가져가셔도 되고요. 어, 이제 오만 원짜리로만 이렇게 구성하셔도 됩니다. 백오십육 번은 이제 육만 원짜리예요. 네, 백오십육 번 육만 원짜리고요. 약간 각이 진 기둥, 사각 기둥형이고, 어, 입구가 십이고 높이가 십오, 약간 롱분 스타일입니다. 예, 그래서 육만 원짜리 육, 오, 사, 뭐, 육, 오, 오, 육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두 개 하셔도, 하셔도 십육만 원인데, 어, 만 원만 더 추가해서 십일만 원에, 어, 이게, 어, 십만 원에서 만 원만 더 추가해서, 어, 십일만 원. 그러면 오만 원짜리 하나가 더 가는 거예요. 십만 원에 쉽게만 해서 오만 원짜리는 공짜로 그냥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엮으셔도 되고요. 백사십팔 번도 육만 원짜리입니다. 예, 이것도 십이 곱하기 십오, 입구가 십이, 몸통이 십오, 높이가 십오예요.
예, 이것도 화사하니, 어, 봄 냄새가 나는 화분들이죠. 예, 그래서 육만 원짜리 하고 뭐 육사사 이렇게 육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해도 되고, 육오사 이렇게 육만 원, 어, 오만 원, 사만 원 엮어도 되고, 또 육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해도 어, 역시나 십일만 원입니다. 육만 원짜리가 끼어있기 때문에. 예, 백오십팔 번, 예, 육만 원이고요. 어, 혹시나 이제 육만 원짜리로 세 개 하시고 싶으시다, 뒤에 거랑 다 나오는 총 풀어서 육만 원짜리 전 다 마음에 드는데요 하실 경우는 육만 원짜리 세 개면 십팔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육만 원을 할인해서, 어, 십이만 원만. 이것도 그러니까 투 플러스 원이에요. 두 개 가져가시면 십이만 원에, 어, 세 개 값, 어, 십팔만 원어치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니까요. 예, 기회 되실 때, 어, 찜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이제 이게, 어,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행사가 없을 거예요. 예, 그리고, 어, 어, 지금 제가 몸이 사실 상태가 아직도 치료 중이어가지고, 어, 완치가 덜 됐어요. 그래서, 어, 류마티스 너무 무섭기 때문에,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아직도, 예, 어, 이러고 있지만, 이제 나온 것, 이건 다 지난번 만들어 놓은 것들이라서, 어, 나온 것들이고요. 어, 백오십칠 번도 육만 원짜리고요. 예, 육만 원짜리로 묶으셔도 되고, 육오사로 묶으셔도 되고, 육오오로 묶으셔도 되고, 맘대로 묶으셔서 <laughs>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백사십칠 번, 백사십칠 번도 오만 원짜리예요. 예, 오만 원짜리인데, 어, 백사십칠 번하고 뭐 이렇게 육만 원짜리 엮으셔도 되고, 백사십칠 번 사, 오만 원짜리하고 사만 원짜리 엮으셔도 되고, 같은 오만 원끼리만 엮으셔도 되고, 예, 같은 오만 원끼리 사만 원 또 이렇게 엮으시면 십만 원, 어, 육, 어, 육만 원짜리가 하나 들어가면 만 원 더 추가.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십이 곱하기 십사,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백사십칠 번도 오만 원이에요. 어, 그리고 또 이제 후반부에 엄청 대폭 세일하는 또 품목이 하나 있으니까 끝까지, 예, 기대해 주세요. <laughs> 지금도 엄청 폭탄 세일인데요. <laughs> 미쳤어, 미쳤어. 이 가격은 진짜 미친 가격이에요. 예. <laughs> 어, 이렇게 손수 다 손 꽃 달고 <laughs> 이렇게 해갖고 수제화분을, 어, 공장에서 팍팍 찍은 것도 아니고, 어, 구찌에 통으로 해서, 어, 찍어 나온 것도 아니고 손으로 다 만들어서 손 부러뜨리도록 다 만들어서 수제화분을 이렇게 그냥 <laughs> 미친 가격으로 사실 드리고 있어요. 이건 미친 가격이 아니고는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제가. 예, 백오십구 번도 육만 원. 예, 십이 곱하기 십사.
예, 십이 곱하기 십사, 육만 원짜리로 구성하시게 되면 십팔만 원어치를, 어, 십이만 원에 가져가시는 겁니다. 세 개에, 어, 세 개에 십팔만 원인데 십이만 원에 가져가시는 거고요. 백육십이 번 도라분 비슷하면서 뭔가, 어, 조금, 어, 어, 고딕, 어, 고대 무슨 유물처럼 생기기도 하고, 예, 어찌 보면 또 그 눈이 쌓인 그 앙상한 가지 눈숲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예, 엄청 이것도 매력 있고 실물 보면 매력 있어요. 예, 백육십이 번 육만 원, 어, 입구가 십일이고 높이가 십오예요. 예, 육만 원짜리로 세 개, 예, 이런 도라분 하나에 꽃화분 육만 원짜리 두 개 구성하셔도 세 개 십팔만 원이잖아요. 어, 그거를 십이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엄청, 음, 미친 가격이에요. <laughs> 진짜로. <laughs> 기회 되실 때, 네, 미친 척 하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같이 미쳐보죠. <laughs> 예, 그 다음에, 아, 웃으니까 아픈, 아픈 사람 같지가 않죠. <laughs> 예, 백육십 번. 예, 백육십 번도 십이 곱하기, 어, 칠이고요. 예, 백육십 번도 십이 곱하기 칠. 예, 제가 사실은 조금, 음, 누워서 더빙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예, 백육십 번, 예, 도 육만 원에, 예, 롱 스타일이에요. 롱 스타일로, 예, 가져가셔서, 어, 마음껏, 어, 코디해 보시면 정말 멋있을 거예요. 예, 백육십 번. 네. 어, 기회 되실 때 이렇게 세 개씩 찜하셔서, 어, 한번 모으시면 그거 재미도 쏠쏠 하실 거예요. 백육십일 번도, 백육십일 번도 육만 원, 예, 십일 곱하기 십오, 약간 롱 스타일로, 예, 빈티지 하면서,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도라분형이에요. 예, 백육십일 번도 육만 원, 예, 육만 원짜리 세 개 엮으셔도 되고요. 어, 육, 오, 사, 육만 원, 오만 원, 사만 원 엮으셔도 되고, 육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엮으셔도 됩니다. 육만 원짜리 세 개일 경우 십이만 원, 어, 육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사만 원일 경우, 어, 십일만 원. 예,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엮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백오십오 번. 예, 백오십오 번은 오만 원이에요. 예, 십일 곱하기 십오 사이즈는 비슷한데요. 예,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만 원짜리를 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원짜리끼리 엮으셔도 되고요. 예, 또 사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육만 원짜리 엮으셔서, 어, 마음껏 엮어서, 어, 음, 투 플러스 원 하나 공짜로 가져가시는 미친 가격, <laughs> 예, 이번에 기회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 백육십삼 번도 육만 원이에요. 십이 곱하기 십오, 조금 더 넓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백육십삼 번도 육만 원. 예, 어, 쓰리로, 어, 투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면 십이만 원, 육만 원을 할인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예, 어, 미친 가격으로 그냥 드립니다. 제가 요즘 누워있다 보니까 정신이 좀 돌았어요. <laughs> 욕심이 없어졌어요. 욕심이. <laughs> 네. <laughs> 예, 예, 기회 되실 때 후하게 주시, 드릴 때, 예, 가져가세요. 이제 없어요. 이제 기회. 어, 이렇게 막 퍼주는 기회가 없습니다. 이제 백육십삼 번 육만 원. 네. 백육십삼 번 육만 원이고요. 예, 육만 원짜리끼리 엮으셔도 되고, 꽃분 하나에 돌분 두 개 엮으셔도 되고, 예, 백오십사 번도, 예, 어, 색상이 조금 더 진하면서, 예, 고급스럽습니다. 빈티지 하면서 고급스러운 맛이 있어요. 예, 백오십사 번 돌화분, 예, 십일 곱하기 십오, 예, 가격 오만 원입니다. 예, 돌화분 중에서도 오만 원짜리가 한 두 개씩 끼워져 있어요. 가격 잘 보시고요. 예, 음, 어, 기회 되실 때, 에, 마련하시고, 어, 봄이라 이제 또, 어, 다 다육의 계절이잖아요. 분갈이 하실 때 마음껏 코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오십사 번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짜리 세 개 가져가시면 십만 원. 어, 또 오사삼, 오, 아니, 오사사 해도 십만 원. 오오오 해도 십만 원. 육오사 하면 육만 원 끼었으면, 어, <laughs> 십일만 원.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돌화분도 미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 돌화분도, 어, 이거는 진짜 제가 만들면서 정말 기대를 하고, 음, 마음을 많이 쏟았던 작품인데요. 역시나 멋있어요. 제가 이거, 어, 지난번에, 어, 낼 때, 음, 모두 돌화분 다 완판됐었어요. 그런데 큰 거 세 개만 남았어요. 이 세 개, 오늘 지금 세 개만. 어, 지난번에 이거 구만 원에 냈고요. 어, 개별로 이거 하나씩 가져가시려면 이만 원 할인해 드릴게요. 칠만 원에 드리겠고, 어, 그 다음에 두 개 또 뒤에 나오는 애들이, 아, 일단 작품 먼저 볼게요. 이 작품은 정말 밑에 밑둥 이런 데 보면은 정말 바위가 그대로, 어, 용암이 흘러내리다가 파도에 쫙 그냥 차가운 뭔가 냉기가 갑자기 급속도로 굳어진, 예, 파도를 맞고 굳어진 형태 그대로를 표현을 했어요. 어, 제가 고향에 가면은 바닷가에 가면 그, 어, 집 너머 그쪽 뒤에 가면 이런 모양들이 많이 있어요. 바위들이 엄청 동굴처럼 생겨서요. 그대로 파도가 쫙 치는 모습 그대로 굳어 있어요. 흘러내리다가 그런 모습을 보고 그런 그 밑에서 저희들이 소꿉장난하고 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이런 작품을 제가 연출을 해낼 수가 있어요. 본 게 그거니까.
본대가 없다 그러잖아요. 본대가 그것뿐이에요. <laughs> 예, 그 구만 원짜리 칠만 원에 드리겠고, 이거는 칠만 원짜리인데요. 어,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 나오는 것도 칠만 원짜리인데, 어, 오만 원에 드리는데, 총 세 개를 묶으시면, 총 세 개를 묶고 가시면, 이게, 어, 십사만 원하고 이십삼만 원인데요. 어, 팔만 원 할인해서 어, 십오만 원에, 어, 총 세 개 묶어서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봄철이라 이제, 어, 마당 있고 정원 있으신 분들은 바이솔 아마 이게 지금 이제 한참, 어, 장식하실 텐데요. 어, 이런 거 오 번도 지금 아까 방금 육 번, 오 번, 예, 오 번 이것도, 어, 칠만 원에 제가 내놨었던 거 개별로 가져가시면 오만 원. 이제 아까 일 번, 육 번, 오 번 이거 세 개 다 통틀어 가져가시려면 이십삼만 원인데, 어, 팔만 원 할인해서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마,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한 분이 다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몽땅, 어, 하나 값을 또 더 하나 값보다 더한 가격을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아, 만들 때는 사실 이거 엄청 힘들거든요. 예, 이 문양 내려면은 엄청나게 제가, 어, 공정과 작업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들이에요. 예, 그래서, 어, 또 뭐 만들면 되니까 저야. <laughs> 예, 이 기회에 바이솔, 어, 모험하고 싶으신 분들, 어, 세 개 정도, 어, 정원에 놔두면, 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 개별로 가져가시려면 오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어, 오만 원 아까 이거 하고 일 번은 칠만 원에 이렇게, 예, 빼드리겠습니다. 어, 한꺼번에 가져가시면 보라분 세 개 다 가져가시면 이십삼만 원인데, 어, 십오만 원에 팔만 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기회 아주 좋죠. <laughs> 예, 기회 꼭, 예, 놓치지 마시고요. 예, 꼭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예, 저는 더 치료를 받고, 예, 짬짬이 또 영상으로, 어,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